십이 페이지. 요거를 분수를 소수로, 일 번 분수를 소수로 유한소수가 되는 거. 그럼 분수를 먼저 소수로 나타내어라. 중요한 문장이 반드시 체크해 놓고요. 자, 얘가 아까 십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내려면 분모에 이나 오가 있으면 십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내지죠. 근데 그게 없는 아이들은 유한소수가 안 되죠. 아, 왜요? 아니, 나눠보면 되지. 일 번부터 해볼게요. 삼, 사, 일, 삼, 일, 땡, 영, 삼, 삼은 구. 이렇게 가네 계속. 음, 너는 일 점 삼삼삼삼삼삼삼이구나. 너는 무한소수구나. 이렇게 할 수 있죠. 이 번. 얘는 아, 백이십오 해주면 되네. 얘도 백이십오 해주면 되네. 그렇지. 요런 식으로 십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내주는 아이는 분모에 이나 오만 있으면 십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얘는 삼백칠십오. 그래서 얘는 어, 유한소수로 되는 거 맞네. 영 점 삼칠오이니까. 대시민. 얘는 구로 되고요. 십일로 되면 일, 구, 이, 뿅, 뿅, 이, 구, 십팔, 뿅. 응? 얘도 또 이, 구, 십팔, 뿅, 일 점 이 무한소수구나. 자, 얘는 얘도 삼, 사, 십이니까 분모에 이나 오 이외의 다른 숫자가 나왔으니까 너도 안 되구나. 직접 나눠볼게. 영, 뿅, 뿅. 얘는 뭐가 들어가? 사, 사, 십팔, 이십일, 십이, 팔십. 얘는 육, 육이 십이, 칠십이. 그치? 팔십. 어, 계속 반복되네. 영 점 사일육 땡땡땡땡땡땡땡 이렇게 가죠. 너도 무한소수구나. 조심히. 자, 그 다음에 오 번. 아, 얘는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면 되네. 백분의 이십육 하면 되네. 영 점 이육 유한소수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확인 일 번. 분수를 소수로 나타냈을 때 무한소수가 되는 것은 직접 나눠, 처음이기 때문에 직접 나눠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배우겠지만 분모에 이나 오 이외의 다른 숫자가 나와버리면 걔는 유한소수는 이나 오만 나와야 되고 무한소수는 이나 오 이외의 숫자가 나오면 무한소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는 곱하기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치? 그러면 얘는 백분의 오, 칠에 삼십오, 삼, 이, 칠에 십사, 십칠. 그러면 일 점 칠오 이렇게 돼버리지. 대시밀. 자, 그 다음에 무한소수가 되는 애를 찾는 거야. 근데 얘는 이미 유한소수니까. 그죠? 어, 얘는 아우, 옳았구나. 얘도 유한소수구나. 어? 얘도 이의 네 제곱이고 구잖아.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죠. 여기에다가 곱하기 오의 네 제곱하면 십의 거듭제곱꼴이 나오겠지? 그러면 얘는 유한소수가 되겠지? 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한다면 얘는 십의 네 제곱에다가, 그치? 이거는 계산할 수는 없어. 요, 아니, 계산할 수 왜 없어? 있어. 그런데 너무 복잡해져. 숫자가 너무 크니까. 그치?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 직접 나눠보셔도 됩니다. 얘는 그래서 십의 거듭제곱꼴이라 유한소수. 얘는 사, 사 해주면 백분의 사, 사, 십육, 영 점 일육, 유한소수. 이나 오 이외에 다른 숫자가 들어가 버렸네. 어? 그럼 잘 모르겠대요. 알았다. 영 점. 예, 뿅. 그치? 들어갈 수 있죠. 뭘로 나눠줘? 어, 오, 삼, 십오. 십오, 백육십오네. 오 들어가면 일 들어가면 일이니까 삼십사. 어? 또 나오네. 반복되네. 영 점 오일오일오일오일오일오일. 무한소수. 답은 오 번. 이 번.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어, no. 어떻게? 영 점 이 땡. 반복되는 거 위에 땡 치라 그랬죠. 얘는 앞에 거 건드리지 마. 그치? 일 점 삼일 땡땡. 요렇게. 앞에 거 건드리지 마. 알았다. 영, 일오, 일은 no. 일오만 반복되잖아. 그래서 이 점 영일 땡 오 땡 요렇게. 대시민. 얘는 사 점 오육육육육육. 어, 니가 맞구나. 그죠? 얘는 영 점 이칠사 이칠사 이칠사. 아, no. 가운데다 점 찍으면 안 된다 그랬죠. 물론 우리 생각에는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 반복되는 애가 일칠사오육 뭐 구팔 이렇게 됐다면 다 찍을걸? 이럴 거요? 정말 이럴 거요? No. 그래서 어떻게 너무 지저분하고 복잡해지니까 앞에 처음과 끝만 장식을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기로 약속을 해놓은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얘는 가운데가 없어야 돼. 답은 사 번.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은 반복되는 애만 넣자. 맞지요? 반복되는 애만 넣자. 어, no. 영 점 사삼만 반복돼요. 요거죠. 그래서 옳지 않아야 돼? 알았다. 반복되죠? 너 맞았네. 삼 점 사팔삼, 사팔삼, 사팔삼. 오, 예. 너 맞았어. 육 점 오삼이 육. 어? 얘가 반복되네. 오삼이육, 오삼이육, 오삼이육. 육 점 오삼이육 뿅뿅. 그죠? 요런 거는 시험 문제 애들 딱 속이기 좋은 문제죠. 시험 문제 나옵니다. 답은 이 번, 오 번.